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이혼한 30대 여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 속 주인공이 될 줄은 모르고 그동안 울고 웃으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왔네요. 그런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길 줄 누가 알았을까요? 저는 개념을 상실한 신우와 그런 신우를 감싸고 도는 뻔뻔한 남편과 시어머니 때문에 이혼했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은 순두부 식당을 하십니다. 할머니 때부터 해오던 가업이라서 단골 손님도 많고 다른 지역에 두 개의 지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방송에도 여러 번 나왔고요. 덕분에 크게 부자는 아니어도 경제적으로 어려움 없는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제가 원한다면 언젠가 이 가게를 물려주겠다 하셨고, 저도 3대에 걸친 순두부 식당의 주인이 된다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일처럼 느껴졌기에 기꺼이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가게를 좀 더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싶었던 저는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교에 진학하여 경영학을 전공하게 되었어요. 확실히 그동안 부모님이 어떻게 장사를 해오셨는지 눈으로 실무를 익힌 상태에서 경영학이란 이론을 배우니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더군요. 성적이 좋아서인지 대학을 졸업할 무렵 교수님께서 저에게 좋은 기업에 지원을 해보거나 대학원에 진학하는 것은 어떻겠냐고 물어보셨습니다. 하지만 그 무렵 친정어머니 건강이 갑자기 안 좋아지셨기에 식당을 이끄는 것 외의 선택은 사치일 뿐이었어요. 결국 대학교를 졸업한 후 본격적으로 친정아버지를 도와 식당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30을 앞두고 있던 연말, 대학 동기들이 한번 모이자고 하더군요. 그렇게 모처럼 자리가 만들어졌는데 거기서 남편하고 오랜만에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다닐 때는 그다지 가까운 친구가 아니었기에 졸업 후에는 그 어떤 연락도 주고받은 적 없던 사이입니다. 하지만 그날따라 우연히 옆자리에 앉게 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말이 잘 통하더군요. 대부분의 동기들이 2차를 간 대신 저와 남편은 인근 카페에 가서 음료를 마시며 계속 대화를 이어가게 되었네요. 그 이후로 저희는 2주 가까운 시간 동안 거의 매일같이 연락하며 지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저에게 여자친구가 되어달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많이 긴장을 했는지 꽃다발을 든 두 손을 덜덜 떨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진실되게 느껴져 고백을 받아주게 되었습니다. 당시 남편은 저희 순두부 가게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었어요. 월급이 많지는 않았지만 복지도 좋고 일도 너무 힘들지 않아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연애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결혼까지 생각한 사이는 아니었기 때문에 남편의 벌이나 씀씀이에 대해선 크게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사귄 지 1년쯤 되었을 무렵 남편이 저에게 청혼을 해왔어요. 그렇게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게 되었네요. 결혼을 준비하면서 비로소 남편의 재정 상태에 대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한 뒤 바로 직장 생활을 시작한 남편이었기 때문에 솔직히 제 나름대로 어느 정도 모아둔 돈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저도 대략 5천만 원 정도의 적금이 있었고요. 이 적금은 제가 부모님 식당에서 일을 배우며 받은 월급을 모은 돈이었어요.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부모님 가게에서 일을 배우다 보니 크게 돈 나갈 일이 없기도 했고요. 여러모로 친정 덕을 본 셈이네요. 반면에 남자친구는 고작 2천만 원을 모아뒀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에 그 이야기를 듣고는 마음이 복잡하더라고요. 돈의 액수를 떠나 돈에 대한 남편의 경제관념이 염려스러웠기 때문이에요. 남편은 마치 제 머릿속을 읽기라도 한 듯이 그 이유를 설명하더라고요. 남편에게는 몇 년 전 혼자 되신 어머니와 정신적으로 정말 산만하기 짝이 없는 6살 어린 신우가 있었습니다. 시아버지는 공사장에서 인부로 일하시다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셨는데 그때 나온 보험금과 합의금 등으로 시어머니와 신우가 살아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당시 신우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대학 진학 대신 취업을 선택했다고 해요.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한 직장에 반년 이상 진득하니 붙어있지 못했고 그 이후로는 눈에 띄게 무기력해졌다고 해요. 게으르기도 얼마나 게으른지 시어머니가 수거해가지 않으면 자기가 방에서 먹은 과자봉지 하나 버리는 법이 없다고 들었고요. 병원에선 몸이 아픈 그런 문제가 아니라면 최대한 신우가 마음 편한 환경을 조성해주라고 했답니다. 그 이후로 시어머니는 신우의 마음을 편하게 해준다는 명분으로 신우가 하는 일이라면 무조건 오냐오냐 해주시게 되었고요. 사정이 그렇다 보니 남편이 벌어오는 돈은 거의 대부분 세 식구 생활비로 쓰이는 일이 허다했고 결과적으로 남편이 제대로 돈을 모을 수 없었던 거지요. 남편에게 그런 복잡한 사정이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기에 남편의 이야기를 듣고 많이 속상해졌습니다. 간간히 데이트를 하다가 집에 일이 생겼다며 급하게 돌아가는 일도 데이트 중에 신우로부터 와 있는 장문의 문자들도 그제서야 납득이 되었고요. 남편의 잘못으로 만들어진 상황이 아니었으니 제가 안고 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은 현실이었어요. 서로가 모아둔 돈이라고 해봐야 7천 남짓이었고 이 돈으로 사실 서울에 전세방 하나 구하는 것조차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상황을 눈치채신 친정부모님께서 식당 근처에 사는 조건으로 작은 아파트를 전세로 구해주셨어요. 이 집에 살면서 허투루 돈 쓰지 말고 모아서 집 사서 나가라고 하시더군요. 친정부모님의 도움 덕에 결혼에 있어서 큰 시름을 덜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올리고 처음 1년은 별탈 없이 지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건 시댁과 얽힌 몇 가지 사건들 때문이에요.
신혼여행에서 돌아오고 한두 달 정도 지났을 무렵 친정 아버지께서 저에게 그러시더군요. 이제 식당도 당신 없이 잘 돌아갈 것 같고 친정어머니와 두 분이서 시골에 내려가서 살고 싶으시다고요. 그렇게 제가 식당의 대표를 맡게 되었고 친정부모님은 은퇴를 하게 되셨습니다. 친정아버지에게 큰 의지를 했었던 건지 친정부모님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서운하고 걱정스러운 마음을 달랠 길 없던 그때 시어머니께서 저를 호출하셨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부르시면 보통은 부탁을 많이 하셔서 돈 이야기인가 아니면 뭐 갖고 싶은 게 있으시단 소리를 하시려는 건가, 그런 거면 전화로 하셔도 되지 않나 등 별 생각을 다 하며 시댁에 갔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시댁에 도착하니 신우도 같이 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전에 없이 다정하고 인자하신 표정을 하신 뒤 양손으로 제 손을 잡으시곤 식당은 어떤지 물어보셨습니다. 제 친정부모님 소식을 듣고 제가 안쓰러워서 그러시는가 보다 싶어서 순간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하지만 사람 이야기는 역시 끝까지 들어봐야 아는 거더라고요. 사업이라는 게 아무래도 혼자서 하려면 어렵지 않겠냐며 그래서 다들 가족을 찾는 거라고 운을 띄우셨습니다. 남편은 진작에 식당 일엔 관심이 없다 했었고 시어머니도 그 사실을 잘 알고 계셨기에 왜 이런 말씀을 하시나, 혹시 당신이 하고 싶으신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갑자기 시어머니께 신우를 보며 저에게 어떠냐고 물으셨습니다. 제가 떨떠름한 표정으로 아가씨를요? 하고 되묻자 친자매처럼 서로 의지하고 일하면 보기도 좋고 또 식당에 젊은 여자 둘이 있으니 남자 손님들도 더 많이 오지 않겠냐는 거예요. 시어머니의 황당한 발상에 어이가 없어서 저희가 무슨 술집도 아니고 그런 건 별 상관이 없다고 돌려서 말씀드렸습니다. 아가씨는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도 해본 적이 없는 걸로 아는데 갑자기 저랑 식당을 운영하라는 것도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다고 솔직히 털어놓았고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한층 냉랭해진 목소리로 내가 아르바이트를 안 해봤다고 해서 못한다는 보장이 있냐고 왜 시켜보지도 않고 애 앞에서 안 된다 소리를 하냐며 언짢은 기색을 내보이셨습니다. 저는 계속 안 된다 버티고 시어머니는 치사하다 어쩌다 너는 내 딸은 네 가족이라고 생각을 안 하나 보다 등 별 억지스런 소리만 늘어놓으시고 결국 서로 별 소득 없이 저는 집에 돌아왔습니다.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니 남편은 부탁조로 이번 한 번만 져주듯이 받아주면 안 되겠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식당 일에 얼마나 진심이고 열심히 해왔는지 알만한 사람이 그렇게 나오니 누구 하나 내 편이 없다 싶었습니다. 남편은 신우가 처음부터 저런 성격이었던 건 아니라며 아는 사람 그러니까 저와 함께 일하면 저런 증세가 나아질 수도 있을지 모른다고 기회를 주라고 하더군요. 남편에게 짜증이 나긴 했지만 미운 사람 떡 하나 더 주는 심정으로 한 달만 시켜보겠다고 했습니다. 운영은 가당치나 않고 일단 나와서 서빙이라도 해보라고요. 남편은 서빙이란 말에 약간 실망한 눈치긴 했지만 그래도 알겠다고 고맙다고 하더군요.
그런 일이 있고 이틀 뒤부터 신우가 제 식당으로 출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서빙이라고 말을 했는데 신우가 떡하니 카운터에 자리를 잡더라고요. 거긴 제 자리고 신우는 앞치마 입고 테이블부터 닦으라고 하니까 또 군소리 없이 하긴 하더군요. 근데 행동이 어찌나 느린지 테이블 하나 닦는데 10분은 걸리는 눈치였습니다. 꼼꼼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느릿느릿 속 터져 죽겠더라고요. 특히 테이블 위에 휴지라도 하나 있으면 그 휴지를 버리는 게 아니라 휴지만 이리저리 밀어대면서 테이블을 닦고 휴지는 그 자리에 그대로 두는 거예요. 아가씨, 쓰레기는 버려가면서 하려니까 나중에 누가 쓸지도 모른다는데 어이가 없어서 실소가 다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 때문에 제가 화가 난 건 아닙니다. 정말 화가 난 건 신우가 출근하고 2주일 정도 지나서 알게 된 사실 때문입니다. 사실 이런 일을 예상하고 제가 식당 내부를 녹화한 영상을 돌려본 건 아니에요. 가게 서비스 관리 차원에서 임의로 며칠을 골라 직원들의 일하는 모습이나 이런저런 것들을 확인하는 건 저와 아버지의 오래된 일과 중 하나거든요. 그리고 그 덕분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점심을 먹으러 가거나 잠깐 잠깐 볼 일이 있을 때 카운터를 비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손님들은 카운터 앞에 있는 금고 같은 곳에 돈을 직접 넣고 가십니다. 카드 결제는 직원 누구나 도와드릴 수 있고요. 그런데 신우가 손님들에게 현금을 직접 받아서 주머니에 넣는 장면이 몇 번 보이더라고요. 설마 싶은 마음으로 끝까지 신우만 주시하며 영상을 두세 차례 돌려봤지만 그 돈을 신우가 금고에 넣는 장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저에게 주지도 않았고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더군요. 고민 끝에 이 영상을 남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남편도 황당하고 창피한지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당장 아가씨 머리를 다 밀어버리겠다며 분노를 하기도 했고요. 저는 시어머니께 이 일을 알려야 할 것 같다고 했고 남편도 그러는 편이 좋겠다 하여 시댁을 찾아갔습니다. 그날은 식당이 문을 닫는 날이었기 때문에 신우도 집에 있었습니다. 신우가 저에게 무슨 일로 왔냐고 묻는데 순간 신우에게 먼저 어찌된 일인지 자초지종을 물어보는 게 먼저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신우 방에 들어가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신우는 당황한 듯한 목소리로 저에게 언니가 월급을 안 줘서 그랬다는 겁니다. 제가 한 달도 일을 안 했는데 무슨 월급을 말하는 거냐니까 저도 금고에서 돈을 가져가지 않냐는 거예요. 저는 그 식당 주인이기도 하고 제가 금고에서 돈을 꺼낸 이유는 식재료 결제대금이었거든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주인인 저랑 아가씨랑 같냐고 물었습니다. 아가씨가 하는 말은 점점 더 기가 차더라고요. 자기는 공동운영자라고 듣고 일을 하게 된 거라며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렸습니다. 결국 시어머니께 영상을 보여드리며 저는 신우를 저희 가게 아르바이트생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회생활 경험이 필요한 것 같아 기꺼이 기회를 주었을 뿐이라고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저와 이야기도 없이 손님 돈을 받아 챙겼다는 사실을 안 이상 저희 가게에 나오게 할 수는 없다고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신우에게 왜 그랬냐며 한마디 하시고는 저에게 공동운영자인 줄 알고 그랬다 하니 이번 한 번만 넘어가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월급은 얼마나 생각하고 있었냐 물으시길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르바이트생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고 하루에 보통 4시간 정도만 나오신다 했으니 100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한 달에 100만 원이냐며 말도 안 된다고 자긴 그럼 안 하겠답니다. 안 한다는 사람 사정에서 일하라 할 생각도 없었기에 그럼 하지 마시라고 하니까 시어머니께서 저더러 너무 인색하다며 제 친동생이어도 그러겠냐고 따지시더군요. 저에게 뭘 맡겨놓으신 것도 아닌데 너무 당당하게 따지시니 오히려 순간 제가 뭘 잘못하기라도 한 줄 알았네요. 저는 시어머니께 엄밀히 말하면 지금 신우가 절도에 횡령을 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제 손에는 지금 증거도 있다고 저 자극하지 마시라 했습니다. 그제서야 시어머니는 저에게 방에 들어가서 이야기하자며 저를 데리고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신우는 뭐가 그렇게 잘났는지 저를 뚫어지게 노려보며 씩씩거리고 있었고요. 안방에 들어가니 시어머니께서 태도를 바꾸시곤 자기 딸이 아픈 사람인 거 저도 알지 않냐면서 이번 한 번만 넘어가 달라고 하셨습니다. 가뜩이나 아픈 애 기죽여서 뭐하냐며 더 이상 신우한테 뭐라고 하지도 말라고 하셨어요. 아르바이트생이라고 생각해도 좋고 100만 원만 줘도 좋은데 신우한테 직접 티는 내지 말랍니다. 제 속으로만 그렇게 생각하고 겉으로는 공동운영자 대우를 해주면 안 되겠냐고요. 모처럼 신우가 식당 나가는데 군소리 안 내고 다니고 있었는데 다시 안 나간다고 하면 시어머니도 다시 예전처럼 하루 종일 신우랑 붙어 있어야 된다며 한 번만 이해해달라고 통사정을 하셨습니다. 시어머니가 한껏 자세를 낮추고 저에게 부탁을 해오시니 제 마음도 흔들리더군요. 차라리 소리치고 화를 내고 저를 꺼그려 두셨으면 저도 인정사정 봐주지 않았을 텐데 말이에요. 그렇게 결국 알겠다고 이번 일은 그냥 넘어가겠다고 대신 절대로 제 눈을 속일 생각하지 말라고 신우에게 단단히 일러달라 부탁드렸습니다. 하지만 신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지나친 정신이 상자였습니다. 지금도 생각하면 소름이 끼치는데요. 이튿날 출근한 신우는 콧노래를 부르며 가게 안을 활개를 치고 돌아다녔습니다. 그런 신우를 보면서 정말 이상하다 싶었고 오늘 무슨 사고라도 칠 것만 같은 기분 나쁜 예감까지 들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별일은 없었어요. 그런데 저녁 장사가 끝나갈 무렵 배달 갔던 몇몇 손님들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순두부찌개에서 은색 철수세미 같은 게 나왔다는 거예요. 전화뿐만 아니라 인터넷 배달 주문 후기에도 이물질이 나왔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았어요.
100번 양보해서 한두 손님이 그런 불편한 경험을 하실 수 있다고 해도 어떻게 그날 배달 나간 모든 손님들 음식에서 동일한 이물질이 나올 수 있겠어요. 8 손님 중 5분에게 그런 컴플레인을 받고 설마 싶은 마음에 다른 3분께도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식당 주인 입장에선 손님에게 먼저 저희 음식에서 뭐 이물질이 나왔냐고 묻는 것 자체가 저희는 음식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합니다라는 고백이나 진배였기 때문에 속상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대충 넘어갈 문제가 아니다 싶어서 제 딴에도 큰 용기를 낸 거였습니다. 그러자 세 손님 모두 맞다고 이물질이 있었다고 이야기해 주시더군요. 얼마 전까지 주방에서 실제로 철수세미를 썼었기에 얼마 전이었다면 정말 저희 실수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철수세미는 그때 이후로 더는 사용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오늘의 사건을 이해할 수가 없었지요. 저는 주방 이모에게 혹시 오늘 주방에 이모님 말고 누가 들어온 적이 있었냐고 물었습니다. 주방 이모는 저희 가게에서 10년도 넘게 계셨던 분입니다. 주방 이모는 그렇지 않아도 이 이야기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싶었는데 잘 됐다며 제 신우가 몇 번이고 들락거렸답니다. 특히 포장이 들어올 때마다 도와준다며 어찌나 걸치적거리게 굴었는지 성가셔 혼났다고요. 유난히 손님도 많고 바빠서 제가 홀에 신경을 많이 쓰기도 했었고 제가 거래처랑 통화하는 일로 몇 번 자리를 비운 사이에 있었던 일이더라고요. 결국 어쩔 수 없이 주방이 녹화된 영상을 돌려보게 되었습니다. 지난해부터 배달 주문을 시작했는데 주변 가게 사장님들이 혹시 모르니 만일의 경우를 위해 설치하라고 해서 해둔 거였습니다. 영상을 확인하곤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찌개류를 포장할 때 압축 비닐을 씌우는 기계가 있거든요. 그 기계에 음식이 담긴 그릇을 놓으면서 순간 주머니에 있는 무언가를 꺼내서 휘리릭 섞고 있었습니다. 그날 들어온 모든 주문 음식에 전부 다 같은 짓을 했어요. 더는 참을 수가 없어서 남편에게 전화를 걸려다가 그래도 자기 동생인데 또 감사가 돌까 싶어서 그 길로 그냥 시댁으로 쫓아갔습니다. 시댁에 도착하니 시어머니가 무슨 일이냐며 현관을 열어주셨어요. 저는 너무 화가 났던 탓에 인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신우방으로 뛰어들어가다시피 했습니다. 제가 방문을 열자 신우가 깜짝 놀라더군요. 순간 제 눈에 신우가 오늘 입었던 가디건이 보였습니다. 옷을 확 낚아채니 신우가 뭐하는 짓이냐며 달라들었고 순간 주머니에서 철수세미가 떨어지더군요. 저는 냉큼 사진을 찍었습니다. 뒤늦게 따라 들어온 시어머니가 지금 이게 뭐하는 거냐며 호통을 치셨기에 제가 오늘 있었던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들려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말도 안 된다면서 저더러 엄한 애를 잡을 게 아니고 가서 가게 관리나 똑바로 하라며 악을 쓰시더군요. 제가 또 다시 영상을 들이미니 신우가 깜짝 놀라더군요. 사실 주방을 찍는 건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주방 이모님과 저만 아는 비밀이었거든요.
신우가 이렇게 동의 없이 다른 사람 영상을 찍으면 안 되는 거 모르냐고 초상권 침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여댔습니다. 아가씨는 일전에는 절도에 횡령까지 하더니 이제는 영업방해에 사기까지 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맞받아쳤어요. 법적인 지식은 둘 다 없었으니 일단 아는 건 다 던졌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또 겁을 먹었는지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제가 자기를 무시하고 망신을 줘서 그랬다며 이건 다 제 탓이라네요. 뻔뻔한 신우의 태도에 경악을 금치 못하던 그때 남편이 시어머니의 호출을 받은 건지 시댁에 왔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일단 그 영상은 다 지우고 이야기하자길래 제가 미친 거 아니냐고 이게 다 증거인데 지우긴 뭘 지우냐고 화를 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저에게 진작부터 네가 우리 가족 무시하는 건 알고 있었다며 그래도 그렇지 나이 어린 신우를 이렇게 몰아붙이면 되는 거냐고 저더러 너무하다더군요. 그제서야 이 인간도 내 편이 아니구나. 남편이 남의 편이라더니 그 말이 진짜라는 걸 알겠더군요. 결국 저는 이틀 뒤 변호사를 찾아 신우를 고소했습니다. 시어머니와 남편에게도 신우를 고소했다 이야기했고 남편에게는 곧 이혼 소송을 시작할 거니 소송하기 싫으면 적당히 합의하고 끝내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소송할 테면 하라고 그럼 네 재산반은 자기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기여한 거 하나도 없고 다 친정 부모님이 나한테 주신 거니 개꿈 깨라고 했습니다. 며칠 뒤 남편도 어디 가서 알아볼 만큼 알아봤나 봅니다. 자기가 잘못했다며 신우 정신머리도 따끔하게 고쳐놓을 테니 적당히 하고 그만하라더군요. 하지만 그 며칠 동안 제 마음은 차게 식은 상태였고 머리는 더 냉정해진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신우가 식당에 찾아와 죄송하다고 사과를 하더군요. 자기가 내켜서 하는 건지 시켜서 온 건지 알 길은 없었지만요. 저는 그렇게 미안하면 신우가 쓰는 소셜미디어에 반성문을 써서 올리라고 했습니다. 그 정도 배짱도 없이 그런 짓을 한 거는 아니겠죠라고 물으니 입술을 꽉 깨물고는 저를 또 쳐다보더군요. 정신 못 차렸네 싶었지만 저도 사실 가게 일 때문에 바쁘고 더 이상 끝나버린 이 집안 식구들이랑 시간 낭비는 하기 싫었습니다. 결국 남편은 이혼 서류에 사인하고 빈몸으로 나가는데 동의했습니다. 동생 간수나 잘하고 살라고 덕담도 한마디 해줬네요. 시어머니 말씀대로 믿을 만한 가족과 같이 제 식당을 운영해 나갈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나마 다행인 건 신우가 약속대로 반성문을 올렸고 그날 배달을 시켰던 손님들도 다시 재주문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저도 지금은 혼자 된 현재를 어느 정도 즐길 수 있게 되었고요. 전 남편 소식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저랑 이혼하면서 동기들하고도 연락을 끊고 잠수를 탄 것 같더라고요. 동기들은 제가 왜 이혼했는지 다 알고 있고 그래서 전 남편이 돌아올 자리는 더욱 없을 것 같긴 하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